할렐루야. 우리 생명의빛 광성교회 주일학교 친구 여러분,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우리 또 같이 이 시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예배할 때 주변을 둘러보고 또 가족들도 함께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먼저 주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이 할 찬양은 우리가 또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 찬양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정말 모든 것들이 변합니다. 우리도 변하고 우리 주변 사람들도 변하고 정말 이 세상이 변하는 그런 기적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항상 살아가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척척척 기도할래요, 순종할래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해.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척척척 기도할래요, 순종할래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해. 우리 한 번만 더 찬양할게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척척척 기도할래요, 순종할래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해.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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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주. 우리 한 번 더 할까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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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말씀하실 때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무너져 버렸네 예루살렘 성벽, 죄를 지어 모두 흩어진 백성들, 우리의 마음도 죄가 가득하네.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해야 할 것 리턴 하나님께 돌아가자. 우리를 모시는 하나님의 말씀 리턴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나님 뜻 따르고 지켜나가자. 리턴. 우리 한 번 더 찬양해볼까요? 무너져버렸네. 무너져 버렸네 예루살렘 성벽, 죄를 지어 모두 흩어진 백성들, 우리의 마음도 죄가 가득하네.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해야 할 것 리턴, 리턴 하나님께 돌아가자. 우리를 모시는 하나님의 말씀 리턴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나님 뜻 따르고 지켜나가. 우리 한 번 더 리턴, 리턴 하나님께 돌아가자. 우리를 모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리턴, 리턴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나님 뜻 따르고 지켜나가자. 리턴. 아멘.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께 나아갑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님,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주님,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나아가오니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와 찬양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온라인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함께하는 예배는 아니지만 온라인으로도 하나님과 만나며 소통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지은 죄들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예배가 끝나면 예배에 관한 생각을 멈추는데 예배에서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그 예배가 우리에게 오래 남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돌고 있을 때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함성을 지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함성을 지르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친구들, 여기 그림은 가나안의 여리고 성이에요. 여리고 성문이 굳게 닫혀 있고 사람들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요. 도대체 여리고 성에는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 조용한 걸까요? 사람들이 두려움에 떤 얼굴로 이야기해요. 자네 그 소식 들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정복하러 온다는데. 아휴, 그러게 말이야. 걱정돼 죽겠어. 아무 소리도 나지 않고 아무런 움직임도 없는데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몰라. 너무너무 걱정되는데 이걸 어떡한단 말이야?
얘들아, 너희들 그 소식 들었어? 이스라엘이 믿는 그 하나님은 정말 정말 센 신이라고 해. 그렇게 센 신이 우리를 정복하러 오면 우리가 다 망하는 게 아닐까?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두려움에 무서움에 떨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런 소리가 없이 조용히 성문을 굳게 닫고 있는 거였어요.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멀리서 크고 튼튼한 여리고성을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아휴, 우리가 이렇게 크고 튼튼한 성을 어떻게 정복할 수 있단 말이야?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이 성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지? 아우, 너무 불안하고 걱정돼서 견딜 수가 없어. 너무 도망치고 싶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스라엘 사람들도 여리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두려움 가운데 있었어요. 이 여리고성은 정말 정말 튼튼하고 강한 군대가 있는 그런 성이었거든요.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리고성의 사람들, 두 백성들은 어떤 전쟁을 하게 될까요? 여리고 사람들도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두 모두 걱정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두려움 가운데 있던 백성들에게 이 백성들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말해요. 여러분, 여러분, 너무 무서워하지 말아요. 여리고성의 두꺼운 성벽과 강력한 군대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 전쟁에서 할 일은 단지 우리의 발로 여리고성을 걸어서 도는 일뿐이랍니다. 에? 전쟁이 아니라 그냥 두 발로 걷기만 하면 된다고요? 두 발로 걷기만 하면 전쟁이 끝난다고요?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하는 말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어요. 우리가 전쟁을 생각할 때 칼과 창과 방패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데 무기 없이 성을 돌기만 하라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요. 이렇게 혼란스러워하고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다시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이 가나안 땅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더라도 언제나 옳았어요.
우리가 지금 이 여리고성 앞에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가만히 보다가 우리가 승리했다는 것, 하나님이 승리하셨다는 것을 외치기만 하면 됩니다. 여호수아가 하는 이 말을 듣고 백성들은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의 말에 또 하나님 말에 다시 한 번 더 순종할게요 라고 했어요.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을 따라 여리고성을 돌기 위해 준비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제사장들이 들고요. 그 앞과 그 뒤에는 칼과 창을 든 군사들, 작은 군사들이 서 있고 그 앞에 언약궤 앞에는 나팔을 제사장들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줄을 서서 제사장들을 따라 여리고성을 한 바퀴 한 바퀴씩 돌기 시작했어요. 대신 이스라엘 백성들은 쉿, 아무 소리도 내지 않은 채 그저 여리고성을 걷기만 했어요. 백성들의 마음속에 두려움과 불안함이 있었어요. 아, 이러다 전쟁이 일어나는 거 아닐까? 나에게는 칼이 없는데, 나에게는 방패가 없는데. 백성들은 너무나 혼란스러웠어요. 하지만 여호수아의 말을 따라 또 제사장들을 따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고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이렇게 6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이 6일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답니다. 점점 백성들은 지치기도 하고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게 아닌가 걱정되기도 하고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일곱째 되던 날 아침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얘기해요. 여러분, 오늘은 일곱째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되는 날에는 여리고성을 한 바퀴만 아니라 7바퀴 돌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오늘은 여리고성을 7번 돌 것입니다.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을 따라 여리고성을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7바퀴를 돌았어요. 그렇게 7번을 다 돌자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얘기해요. 이제 제사장들은 들고 있던 나팔을 불어주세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면 백성들은 다 함께 함성을 지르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백성들은 함성을 질렀어요. 또 제사장들은 들고 있던 나팔을 불었지요. 이렇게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지르자 와르르르 하면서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무너진 여리고 성에 들어가 이 성을 차지하고 여리고 성을 정복했어요. 그리고 칼과 창과 방패가 아니라 너무나도 희한하고 신기한 방법으로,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이 강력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거대하고 튼튼한 성이었던 여리고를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무너뜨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 했던 행동은 그저 쉿, 조용히 입을 닫은 채 여리고성 주변을 걷는 일뿐이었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 되던 날은 그저 함성을 지르는 일, 그 일을 하나 더 했던 것뿐이었지요. 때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조용히 가만히 보고 기다려야 할 때가 있어요. 걱정되거나 무섭더라도 입을 닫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려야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성공을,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을 선포하고 외치고 함성을 지르는 일일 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승리하시고 언제나 그 승리를 통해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아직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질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 승리와 하나님의 약속의 이루어짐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의 이 선포와 우리의 외침, 이스라엘 사람들의 함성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아직 완성되지 않았던 하나님의 약속을 완성해 가시고 또 아직 온전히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하게 이루어 가신다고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때로 우리가 침묵으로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다려야 하는 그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실 일의 성공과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성취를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두 눈으로 또 우리 몸으로 직접 경험하게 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과 때론 우리의 침묵과 우리의 기다림을 통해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하게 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손 모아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여리고성 앞에 있는 백성들에게 그저 그들에게 돌라고만 하시고 소리를 지르라고만 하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결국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이 성을 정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입을 다물어야 할 때가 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저 기다려야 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울지라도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이 끝까지 약속을 이뤄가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의 하실 일을 보고 목격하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제 우리 찬송가 50장 찬양 부르면서 우리 정성을 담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여리고성 같은 큰 어려움이 우리를 가로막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겨내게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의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헌금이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일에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리고성과 같은 모든 어려움과 장애물을 이겨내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함성을 외치며 나아가기 원하는 생명의 빛 광성교회 어린이 친구들 위해, 가정 가정 위에, 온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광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리셨죠? 네, 유치부는 오늘도 부모님들과 함께 가정학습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초등부도 예수 빌리지 공과 16과 요셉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영상 자료와 교재를 활용하셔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로 예배를 드릴 때는 공과를 꼭 진행해 주시고요. 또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교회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부모님 카톡방에 올려드린 지난주에 새로 올려드린 주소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로그인, 부모님 계정으로 꼭 로그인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 하셔서 콘텐츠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광고인데요. 유치부 교회 예배를 8월 한 달 동안은 방학을 합니다. 교회 예배 방학 기간이지만 유튜브로 이렇게 예배를 열심히 드려주시면 되겠고요. 초등부 교회 예배는 지금처럼 똑같이 계속해서 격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참석할 순서를 확인하셔서 교회 예배에 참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날씨가 많이 더운데 건강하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주님을 꼭꼭 믿으면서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승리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 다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세요. 안녕.